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짓수 쉽게 알려드리는 김관장.
박사장입니다.
자, 오늘은 사이드 컨트롤에서 어, 키락이랑 기무라 공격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시작!
시작!
자, 사이드에서 키락, 그 다음에 기무라. 자, 어떤 점이 다른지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공통점은 어깨를 아프게 하는 건 똑같습니다. 어깨를 아프게 해서 탭을 받아내는 건 똑같은데 손의 방향이 다릅니다. 자, 상대방 손이 머리 쪽으로 향해 있으면, 머리 쪽으로 이렇게 향해 있으면은 키락, 반대로 바닥 쪽 상대방 다리 쪽으로 바라보고 있으면은 기무라. 옆으로 좀 눌러주세요. 자, 상대방의 어깨를 아프게 하는 거예요. 어깨를 비틀어서 아프게 하는 겁니다. 자, 왜 그런데 이런 키락과 기무라 그립이 있어야 되냐? 자, 상대방이 만약에 팔이 펴져 있다면, 상대방이 팔이 펴져 있다면 상대방의 어깨를 아프게 하기 힘들어요. 자, 상대방의 어깨를 비틀어야 되는데, 어, 이 방향이든 이 방향이든 비틀어야 되는데, 우리가 수도꼭지를 생각을 해보면 물을 틀 때 수도꼭지에 레바가 없다면 그냥 톡 튀어나온 이 부분으로 이렇게 돌려서 열거나 잠그려고 하면 굉장히 많은 힘이 필요하고 잘 되지도 않죠. 그래서 상대방이 힘을 딱, 팔을 펴고 힘을 딱 주고 있다면 이거를 돌려서 상대방 어깨까지 무리가 가게 어, 만드는 거는 어, 거의 불가능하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조금 적은 힘으로 상대방의 어깨를 강하게 압박을 주고 싶다면 이렇게 레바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으면은 상대 어깨를 아프게 하기 힘들고, 이렇게 또는 이렇게 이렇게 레바로, 어, 레바를 만들어서 이렇게 돌림으로써 이 어깨에 압박을 주는 기술이죠. 그래서 어, 솔직히 키락이랑 기무라는 똑같습니다. 네, 같은 기술이라고 보면 되는데 그냥 팔의 방향에 따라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렇게 마무리를 해서 상대방 어깨를 아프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립을 만들었다면 피니시하는 방향은 상대방 등 쪽이에요. 이렇게 잡아놓고 이렇게 마무리하진 않죠. 이렇게 잡아놓고 이렇게 마무리하진 않아요. 어떻게든 기무라든 키락이든 그립을 잡았으면 상대방 손은 옆구리 라인 뒤쪽 등을 향해야 탭이 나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키락, 기무라 방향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그립. 자, 이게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건데 키락과 기무라 그립을 잡는 방법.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상대방이 keylock이다. 자, 상대방 손이 머리 쪽에 있다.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사이드를 잡고 있잖아요. 이 손으로 이걸 잡는 건 어색하죠. 가장 자연스럽게 상대방, 어, 상대방 손목을 잡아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지금 상대방, 어, 상대방 손목을 잡은 이 손 말고 남아있는 손으로 상대방, 어, 이쪽 손 모양과 똑같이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상대방 밑으로 가서 내 손목을 잡으면 돼요. 이렇게 되면 keylock입니다. 자, 반대로 이렇게 돼 있다. 이 손 이렇게 잡는 건 어색하죠. 그래서 이 손으로 잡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 모양, 이 모양과 똑같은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나머지 손은. 그 다음에 상대방 뒤로 들어가서 내 손목을 잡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상대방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 손으로 잡아놓고 이 손은 상대방 모양과 똑같은 모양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잡고 이렇게 들어가서 내 손목을 잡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연습하시면은 조금 더 이해하시기 편할 거예요. 자, 그 다음 피니쉬를 할 때, 자, 어, keylock 같은 경우, keylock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상대방 어깨 라인과 상대방 팔꿈치 라인 이렇게 직선이 되어 있습니다. 맞죠? 기무라 같은 경우도 이렇게 직선이 되어 있죠. 최소 같은 라인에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상대방의 팔을 더 아프게 하고 싶다면 keylock은 상대방 팔꿈치와 상대방 옆구리가 가까워야 되고, 기무라는 상대방 팔꿈치와 옆구리가 멀어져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상대방을 더 아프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왜 그런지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상대방 손 이렇게 팔꿈치가 상대방 어깨 라인에 있습니다. 자, keylock으로 가볼게요. keylock 넘어가세요. keylock. 자, keylock. 자, 상대방이 아무런 힘을 주지 않고 그냥 이 손목을 힘을 뺀 채로 바닥에 그냥 툭 내던졌다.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상대방 손목만 눌러보겠습니다. 아프지 않죠? 아프지 않습니다. 자, 이만큼, 이만큼밖에 없습니다. 지금 공간이. 자, 근데 이 팔꿈치가 옆구리에 점점 점점 다가갈수록 계속하세요. 점점 점점 다가갈수록 이 공간은 넓어집니다. 자, 그래서 그냥 여기서 손목만 눌러도 지금 보이시죠? 제가 손목을 누르면 이 사람은 아프기 때문에 어깨가 들립니다. 이렇게. 우리는 이 어깨를 움직이지 못하게 하고 손목, 아, 팔꿈치도 못 움직이게 하고 이거를 누르는 거죠. 더군다나 keylock은 이렇게 해놓고 이거를 들어 올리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keylock 그립을 잡았으면 피니쉬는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야 훨씬 더 상대방을 아프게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기무라. 기무라는 자, 상대방이 이렇게 팔꿈치와 어깨 라인이 같이 있습니다. 상대방은 안 아프려면 이 팔꿈치와 이거랑 옆구리와 가까이 가볼게요. 그러면은 여기 사이에 공간이 작아집니다. 제가 상대방을 이렇게 눌러도 어깨에 큰 영향을 가지 않아요. 대신 이 팔꿈치가 옆구리와 멀어진다면, 자, 점점 손이 떠, 뜨고 있죠. 그 말은 상대방은 이 손목을 바닥에 유지한 채로는 올리기가 힘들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기무라를 할 때는 상대방 팔꿈치와 옆구리가 멀어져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상대방을 아프게 할 수 있는 각이 훨씬 더 많이 생깁니다. 지금 여기서 크게 그립을 잡지 않았는데도 상대방 겨드랑이를 이렇게 열어놓은 것만으로도 상대방은 손이 떴고 나는 이 손목을 그냥 바닥에 붙이는 행위만 해도 상대방은 어깨에 압박이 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keylock을 잡았다. keylock을 잡았으면 마무리할 때 팔꿈치와 옆구리를 붙인다. 기무라는 피니시할 때 팔꿈치와 옆구리를 떨어뜨린다. 그래야지 훨씬 더 강력하게 피니시를 할 수 있습니다. 사이드에서 keylock을 세팅을 하고 피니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사이드를 잡았습니다. 상대방도 탈출을 하기 위해서는 가만히 있진 않겠죠. 상대방 손이 보통은 이렇게 제 목 밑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렇게 제가 여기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이렇게 밀려서 <laughs> 탈출이 되죠. 예, 그래서 저도 이 프레임을 제거를 해야 됩니다. 자, 프레임을 한번 제거해 볼게요. 상대방이 제 어, 이렇게 목 밑으로 손이 들어왔습니다. 점점 목소리가 변하고 있죠. <laughs> 눌러보세요. 압박. 점점 목소리가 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됐, 어, 이렇게 됐다는 말은 저도 이제 압박을 받고 있다는 말이죠. <laughs> 자, 그래서 사이드를 잡고 있다가 상대방이 프레임을 딱 만들면 이 손은 상대방 요 안쪽으로, 이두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여기서 보시면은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 손은 상대방 어깨를 그립을 딱 말아주세요. 그 다음에 제 몸을 누르면서 제 몸을 누르면서 이쪽 팔꿈치, 이쪽 팔꿈치를 벌려주세요. 그 다음에 내 팔꿈치를 매트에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프레임 만들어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찍어 내리면은 이제 이 손은 이제 저한테 프레임을 만들 수가 없죠. 그 다음 이제 이 사람의 손의 방향에 따라서 뭐 이쪽으로 가면은 기무라를 할 수 있고 이쪽으로 가면은 키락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보통은 이제 이쪽으로 상대방 프레임이 지금 이렇게 하고 있었으니까 음. 이렇게 하고 있었기 때문에 <laughs> 누르고 딱 이렇게 벌려주면은 손이 이렇게 가게 돼 있어요. 자, 그 다음 손을 잡으면 되겠죠. 그 다음 이 손으로 상대방 손목을 딱 잡고 내 팔꿈치는 상대방 귀 옆에 딱 붙여주세요. 이렇게 네모가 되도록.
이렇게 세팅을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손이 상대방 삼두 안쪽으로 들어가서 그립을 딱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세팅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게 일반적인 세팅입니다. 자, 상대방이 프레임을 이렇게 만들고 손이 들어가서 상대방 어깨를 탁 감, 어, 감싼 다음에 팔꿈치를 벌리고 내 몸으로 눌러서 딱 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 상대방 목 밑에 있던 손은 상대방 손목을 딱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이 손은 상대방 삼두 밑으로 들어가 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머리를 이쪽으로 딱 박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아까 말했죠. keylock은 피니쉬를 이 사람 팔꿈치와 옆구리를 붙여야 된다. 여기서는 이렇게 들어도 크게 영향이 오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들고 그 다음에 상대방 팔꿈치를 옆구리에 붙여주세요. 여기서 실수하는 게 뭐냐면 상대방의 손목은 매트에서 절대로 떨어지면 안 됩니다. 자, 내가 기껏 이렇게 각도를 만들어서 피니쉬를 딱 하려고 하는데 어, 상대방 손목이 뜨면 각도가 사라지는 거예요. 이렇게 각도가 사라지기 때문에 피니쉬를 한다고 해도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아요. 상대방 손목은 매트에서 절대로 떨어지면 안 됩니다. 붙여놓은 다음에 그냥 하나, 둘, 셋 당겨주세요. 이렇게 되면 탭이 옵니다. 자, 다시 상대방이 프레임을 만들었어요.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프레임을 만들면 <laughs> 잡고 벌리고 이렇게. 지금은 이제 사장님이 그렇게 어깨가 좋은 분이 아니라서 <laughs> 어깨가 유연하지 않아서 조금만 해도 오는데, 원래라면 이런 식으로 들어 올려야 됩니다. 원래라면은 아, 됐어요. 원래라면은 잡았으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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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것도 들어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야지 더 이렇게 돼서 여기가 더 아프게 되는 겁니다. 사이드에서 기무라를 세팅을 하고 피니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사이드를 잡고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상대방이 이 손이 아까처럼 목 밑에 왔다면은 프레임을 제거를 해서 keylock을 들어가시면 되고, 상대방은 이제 그런 행동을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사이드를 주고 있습니다. 이때는 이 손이 상대방 머리 위로 넘어가세요. 자, 이 손은 원래 상대방 목 밑에 있었고 내 어깨로 상대방 턱을 돌려서 목을 압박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일어나기도 힘들었어요. 이렇게. 그런데 여기에 있는 손에 압박이 빠지면서 상대방 목은 조금 자유롭게 됩니다. 그거를 대신할 수 있는 게 제 옆구리로 상대방 목을 눌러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scissors로 몸의 균형을 바꿔줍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이렇게 몸의 균형을 바꿀 때 문제가 있습니다. 상대방은 제 몸이 이렇게 균형이 바뀌었을 때 바로 이 손으로 브릿지를 하면서 저를 흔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갔다가 몸의 균형을 바꾸는 순간 상대방이 이렇게 날려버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균형을 바꿀 때 이쪽 다리, 이쪽 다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해주세요. 자, 이렇게 베이스를 딱 잡아 놓아주세요. 그러면은 손을 내가 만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상대방 손목을 딱 잡은 다음 그대로 내 손으로 누르는 게 아니라 내 몸이 다시 가면서 상대방을 눌러주세요. 자, 사이드 잡고 상대방 목 위로 손이 넘어가서 균형을 바꿀 때 베이스 딱 잡고 이 손으로 상대방 손목을 딱 잡은 다음 그 다음 바로 내 몸을 누르면서 딱 매트에 박아주세요. 그 다음에 이 손은 상-, 내 손목을 딱 잡아줍니다. 그러면은 벌써 기무라 그립이 완성이 됐죠. 하나, 꽉 안아주세요. 많이. 그냥 대충 이렇게 안지 말고 깊숙이. 하나, 눌러주면서 이 손으로 내 손목을 딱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그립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피니쉬를 해야 되는데, 자, 아까 말했지만 기무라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 손이 상대방 등 뒤로 가야 돼요. 자, 그런데 지금 상대방은 사이드에 딱 이렇게 잡혀있기 때문에 내가 뒤로 가고 싶어도 매트에 막혀있기 때문에 상대방을 더 이상 돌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을 들어서 이 공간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여기다가 상대방을 피니쉬를 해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자, 힙 스위치를 한번 했습니다. 상대가 브릿지를 했고 상대방 손목을 딱 캐치를 하고 그립을 딱 잡았어요. 그 다음에 피니쉬를 하려고 하니까 매트에 막힌단 말이에요. 다시 반대쪽으로 힙 스위치를 합니다. 반대쪽으로 힙 스위치를 해서 내 왼손으로 상대방 어깨를 들어 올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공간이 생겼죠. 자, 여기서도 위험한 게 있습니다. 자, 내가 이렇게 하는 순간 상대도 같이 일어나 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를 넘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왜 넘길 수가 있죠? 상대방 목이 살아있기 때문에 넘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무라 그립을 딱 잡고 피니쉬를 하기 위해서 공간을 찾아내기 위해서 상대방 어깨를 들 때는 상대방 목이 더 이상 올라오지 못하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자, 그 방법은 여기서 몸을 틀 때, 몸을 딱 틀 때 이쪽 다리로 상대방이 일어나세요. 딱 목을 캐치를 해놔야 됩니다. 일어나 보세요.
자, 일어나기 힘들죠? 그 다음 피니쉬를 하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 자, 근데 여기서도 유연하신 분이 있습니다. 막 돌리려고 했는데도 잘 안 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 아까 말한 것처럼 상대방 팔꿈치와 이 사람의 옆구리를 멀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잡고 있다면 여기서 그냥 바로 피니시 하지 말고 상대방 팔꿈치를 옆구리와 멀게 한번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돌리시면 돼요. 그래서 상대방 팔이 이렇게 돼 있다. 그냥 바로 하는 게 아니고 이거를 좀 더 이렇게 보낸 다음에 틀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훨씬 더 강력하게 피니시가 됩니다. 디테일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기무라 그립이든 키락 그립이든 그립을 딱 잡았을 때 그냥 잡은 상태로 바로 피니시를 하지 말고 한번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훨씬 더 강력하게 피니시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은 상대방 그립을 잡았습니다. 상대방 딱 그립을 잡았으면 어, 상대방 손목을 잡고 내 손으로 내 손목을 딱 잡은 상태에서 여기서 그냥 가만히 있지 말고 손을 이렇게 한번 틀어주세요. 요렇게 한번 말아주세요. 손을 요렇게 요렇게 한번 말아보세요. 상대방 손목을 잡고 내 손으로 내 손목을 잡았다. 그 다음에 이것도 말고 이것도 말고 이것도 말고 이렇게 말아주세요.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상대방 손목이 좀 여기서 그냥 요걸 요렇게 틀어주고 요걸 요렇게 틀어주는 것만으로도 상대방 손목이 이렇게 틀립니다.
오.
이렇게 틀려요. 반대로 기무라도 이렇게 잡고 있는 것만으로도 그냥 그립만 요렇게 돌려줘도 손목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돼 있을 때는 손목이 이렇게 돌아가요. 손목이 이렇게 돌아가죠. 그래서 훨씬 더 훨씬 더 강력하게 피니시가 옵니다. 그냥 그냥 돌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영향이 가지 않고 그냥 돌리는 힘만으로 상대방을 탭을 받, 받을 수 있지만, 이거를 이렇게 틀어버리면, 우리가 걸레를 짜듯이 틀어버리면 여기서부터 이까지 근육이 쫙 말리면서 이쪽에 인대에 영향을 어, 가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립을 딱 잡았다. 그립을 잡았으면 여기서 그냥 내 손목이 이렇게 꺾여 있는 상태로 놔두지 말고, 여기서 이렇게 놔두지 말고 요렇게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가 아니고 이렇게 틀어줘야 돼요. 그러면은 특별한 피니시가 없이 손목만 들어주는데도 상대방은 탭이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와.
여기서 이렇게. 자, 중요한 디테일입니다.
음.
키락과 기무라 사이에 또 하나의 submission이 있습니다. 자, 아까도 말했듯이 상대방 어깨를 아프게 하려면 팔이 이렇게 접혀야 된다고 말, 어, 말씀드렸죠. 자, 상대방도 그걸 안다면 이렇게 있는 거를 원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상대방은 팔을 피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이렇게. 자, 이때 arm lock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상대방이 내가 keylock을 잡았어요. 어, 물론 내가 강력하게 그립을 잡았지만 상대방도 어, 이렇게 힘이 좋아서 팔을 쭉 이렇게 뻗는단 말이에요. 자, 그때는 어떻게 하냐면 내 그립을 내 손목, 아, 상대방 손목을 잡은 이 손은 그대로 따라가셔야 됩니다. 그대로 따라가서 이쪽이 상대방 팔꿈치 밑으로 들어가게 만들어야 돼요. 상대방이 팔을 핀다고 상대방 손목과 이 손을 그냥 미끄러지게 쭉 놔두면 안 되고 내가 따라가야 됩니다. 자, 옆으로 볼게요. 자, 여기서 상대방이 팔을 핍니다. 펴보세요. 그럼 이렇게 미끄러지게 놔두면 안 돼요. 그러면 상대방 팔꿈치에 아무 영향이 없습니다. 자, 상대방이 핀다. 그럼 쭉 따라가야 돼요. 이렇게. 손목은 상대방 손목에 있는 제 손은 떨어지지 않습니다. 상대방 피면은 따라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를 상대방 손목을 눌러주고 이쪽 팔은 들어주고 눌러주고 들어주고 요렇게. 그렇게 되면
오.
이렇게 팔이 꺾여서 팔꿈치가 아프게 됩니다.
음.
처음에 키락과 사, 어, 키락과 기무라는 이제 어깨를 아프게 해서 했지만 상대가 그걸 어, 당하지 않게 해서 팔을 폈다. 그러면은 팔꿈치를 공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키락에서도 가능하고 키락에서 팔을 폈을 때도 가능하고 기무라에서 팔을 폈을 때도
우와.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에서 키락에서 팔을 폈다. 바로 탭.
오.
기무라에서 팔을 폈다. 탭. 자, 이렇게 키락과 기무라 사이에는 arm lock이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arm lock을 걸리고 싶지 않다면 다시 팔을 접겠죠. 그러면은 그 방향에 따라 가서 다시 키락이든 기무라든 잡으시면 됩니다. 자, 키락과 기무라 사이에서 arm lock을 같이 사용하고 싶다면 이제 드릴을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겠죠. 자, 드릴 연습하는 방법. keylock을 잡았습니다. 팔을 핍니다. 따라가세요. 상대방은 여기서 다시 팔을 접겠죠. 반대쪽으로. 그러면 다시 기무라. 그 다음에 또 팔을 펴니다. arm lock, 다시 팔을 펴, 어, 요렇게. 키락. 계속 돌려주세요.
벌려주세요. 돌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내가 키락과 암락과 기무라 사이에서 자유롭게 그립을 바꿀 수 있도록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자, 잘 안 보이니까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갔습니다. 봅니다. 하나, 반대쪽으로 이렇게 계속 빠르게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알아봤습니다. 연습 많이 하시고 화이팅!
<laughs> 화이팅!
<laughs> 안녕.
안녕. <laughs> 오스.
오스.